예, 더불어민주당 간사를 맡고 있는 조승래입니다. 사실 여야가 합의하지 않고 회의를 여는 악순환이 계속 반복되는 거에 대해서 다들 같이 안타깝게 생각할 것이라고 믿습니다. 근데 그 점과 관련해서 제가 한 말씀 분명히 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. 우리가 안건을 다룰 수 있는 것이 있고 다룰 수 없는 것이 있다. 자, 지금 국민의힘에서 요구한 현안 질의 내용을 보면 예, 그 심각성이 뭐 얼마나 심각하고 또 결과가 어떨지는 알 수는 없습니다만 개별 보도 내용에 대한 현안 질의를 하자고 하는 것입니다. 그것을 가짜 뉴스로 규정하고 그것이 국기를 문란하는 또 심지어는 1급 살인에 해당하는 극형에 처해야 된다라는 그런 요구 주장까지 하면서 개별 보도에 대한 현안 질의를 하자고 주장하는 것인데 저는 이 안건의 부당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. 자, 그러면 앞으로 방송사가 KBS, MBC, SBS 지상파, TV조선 채널A, 뭐 JTBC, 뭐 MBN 등 종편, 연합뉴스TV, YTN 같은 뉴스 전문 채널, 이 방송사들이 하는 여러 가지 보도 행위에 대해서 그게 때로는 여권한테 아픈 혹은 가짜뉴스로 의심되는 그런 기사도 있을 것이고 야권에게 제기되는 의혹도 있을 수 있을 것입니다. 그럼 이런 개별적인 뉴스에 대해서 우리 과방위가 현안 질의를 통해서 그 뉴스에 대한 시시비비를 다 가리자는 것이 온당한 일이라고 생각하시는지 저는 그게 좀 의아합니다. 저희들은 그 점을 말씀을 드리는 것이고, 이러한 행위는 정말로 자칫하면 언론에 대한 폭거로 또 때로는 광기로 비춰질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언론 자유에 심각한 위축을 가져올 수 있는 사안이라 우리는 판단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것 자체가 안건이 될 수 없다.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 것이고, 두 번째로 다행히 위원장께서 뭐 안건 없이 회의를 여셨습니다만 지난번에 8월 31일 날 저희들이 단독으로 결산을 소집 요구를 했을 때 말씀하신 것처럼 여야 간에 합의되지 않은 안건이 합의되지 않았기 때문에 회의를 열 수 없다는 그런 원칙에 대해서는 위원장님께서 앞으로도 그 원칙을 잘 지켜나가시길 바라겠고, 지금 우리한테는 여러 가지 현안들이 있습니다. 어제는 MBC 권태선 이사장이 다시 복귀되는 일도 있었지 않습니까? 찍어내기, 해촉, 면직 과정들에 대한 부당한 불법성들에 대한 확인도 해야 될 것이고 여러 가지 사안들이 많습니다. 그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시간을 두고 논의를 어떻게 해나갈 것인지에 대해서 충분히 논의를 할 겁니다. 그런데 저희들은 그 개별 보도에 대한 시시비비를 가리자는 이런 사실상 언론 보도 검열에 해당하는 그런 안건에 대해서는 수용할 수 없다는 점들을 다시 한번 분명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저희들의 그 뜻을 전달하고자 제가 대표로 왔다는 말씀을 드리겠고, 저는 이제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.
예, 조승래 간사님 좀 들어보세요. 그 위원장으로서 참 안타까운 심정입니다. 민주당은 민주당 위원들끼리 또 개의 요구를 하고 또 국민의힘 의원님들은 국민의힘 의원들끼리 개의 요구를 해서 계속 국민들께 과방위가 파행되는 모습을 보여서 무척 안타깝다는 말씀을 좀 우선 드리겠습니다.